일 점 십구 점 삼 snapshot. Candy date가 뭐야? 사탕 데이트인가? <laughs> 스냅샷 얘기가 나와서 한번 들어와 봤거든요. 일단 이거 인벤토리 바뀐 게 내가 저번에도 어? 어 이거 저번에 봤던 거랑 좀 다른데? 열 칸이 된 거 같다? 하나 더 생긴 거 같다? 어, biome을 바꿀 수 있는 명령어가 추가됐다. 아, 바로 바뀌네? 헐. 어, 바로 바뀌는 거는 야! 아, 바로 바뀌는구나. 바로 바뀌는 거 자체는 WorldEdit보다 성능이 좋아요. 벡스를 소환해보라고? 어? 스폰알이 어딨지? 아, 여기를 옮겨줬구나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어, 몬스터 생성기. 야, spawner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 들어왔네? 이거 없었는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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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근데 비었죠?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요? 생성 알을 든 채 사용? 생성 알을 집어넣는 건가? 아, 그러네. 아니 이게 spawner가 진짜 근본 중에 근본인데 크리에이티브 모드에는 일 점 십구가 된 지금 들어왔어. 철골렘 생성알도 있네. 아, 뭐야! 벡스 왜 각별됐어? 겁나 못생겼어. 뭐야? <laughs> 벡스 왜 저렇게 바뀜? 그새 좀 뭐가 많이 추가됐네. 이거 색깔 블럭이라는 게 생겼구나. 아, 이렇게 색깔이 나눠진 걸로 이렇게. 어, 이거 이제 functional 블럭이었는데 기능 블럭으로 한국어 확정됐고. 수상한 스튜? 야, 이거 수상한 스튜인데 이거 지금. 아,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는 이거 시, 무슨 효과가 있는지 이상 시간까지 뜨는데 이거 인벤토리로 가져오니까 없어진다. 살짝 태클 걸려고 했거든요. 이거 지금 이거 알려주면 수상한 스튜가 맞냐고, 수상한 거 아닌 거 아니냐고 태클 걸려고 했는데 이거 들어오니까 바로 시간 없어지네. 바로 태클 차단해버리네. 큰 리프 왜 redstone이에요? 얘 전기 흐르면은 그 안 숙이게 할 수 있지. 그것 때문인가? 아주 흥미로운데? 야, 현수막에 이거 생겼다! <laughs> 이게 그 배틀에서는 못 만드는 현수막이라며 게임 모드, 크리에이티브 모드에 완전히 그냥 안착을 해버렸네. 어, 재미진데? 이거 뭐 또 특별하게 바뀐 거 없어요? 관리자 탭이요? 설정에 이거 켜면 어떻게 돼? 인벤에 오른쪽 아래. 아! 오! <laughs> 널 믿고 있었다고 마인크래프트 녀석들. 이거 이제 추가해주는 거야 이거를? 말이 돼요? 이거를 이제 추가해주는 거라고? 왜 이제 추가해줘 이거를? 진작에 추가를 해줬어야 되는 것들이라고 이거. 근데 저는 사실 핫바에다 저장해가지고 밑에 이거 있죠, 이걸로 다 불러오기 해가지고 그냥 딱히 불편함 없이 쓰긴 했었어요. 아, 근데 이거 빛블록 나눠져 있는 거 진짜 크다. 요 정도인가? 크게 크게 볼만한 건 한 요 정도인가? 문제의 셜커 상자? 셜커 상자 왜?
아, 부서지네. 아, 그렇구나. 이제 부서지는구나. 이제 그 못 약 올리네. 아, 그렇구나. 아예 부서져 버리는구나. 이거 버그였어요? 괜찮아! 패치되기 전에 한번 했다 나는. 피글린 머리 같은 건 너무 소소한 없는데? 그래, 이런 디테일한 업데이트 좀 많이 많이 해달란 말이야. 굉장히 유용한 게 많이 추가된 것 같아. 굉장히 맛있네요. 아, 이거 일단은 너무 마음에 든다. 왜 진작에 해주지 않았던 걸까?